자꾸 딜러만 잡히냐?
<laughs>
개꾸.
나 탱디를 존나 골고루 나왔는데?
나도 딜러만 잡히네.
<laughs>
아, 그게 어느 팀인지 기억이 안 나네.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니, 딜러가 잡혔잖아.
맞네.
이거 딜러야, 힐러야? 딜러지.
그거 힐러.
이거 딜러야, 힐러야?
어, 그건 딜러.
<laughs>
흑인이 씨발.
그들은 흑인으로 피할 수 있지. 틀린 말 아니잖아.
그건 맞긴 해. 이거 딜러야, 힐러야?
그건 딜러.
공항에 봐봐. 이것도 흑인이지.
오, 눈 왜 이렇게 많아, 씨바.
눈 많아?
봐봐.
이거 좋아, 이거 구슬에도 눈 달려있는데?
우와. 야, 구슬에도 눈
맞네.
오, 그러네.
달려있는데?
조에도 달려있네.
오, 존나 징그러워.
조에도 처음 알았네.
그래서 저거
야, 그걸로 파티 띄워봐라.
아,
어, fat fuck boy.
달리면 눈동자 나가잖아.
그거 만우절에서 눈동자 나갔는데.
Fat fuck boy.
아니, 이거 일반 모드에도 저기 무기에 눈동자가 있네.
Fat fuck boy. Fat fuck boy.
오케이 오케이, 다 스턴 나왔다. 다 스턴.
우리 솔저 뭐지?
꿀자군 바뀌었다 해가지고.
안 바뀌었잖아.
희철이 형이 바뀌었다.
나 누구야?
와, 겐지하기 너무 힘든 조합인데?
오른쪽, 오른쪽. 야, 솜브라 오른쪽에 있어.
카메라 살아. 뒤에 손보라.
그래,
나이스.
어! 둠비 필! 둠비 진짜 필! 이봐.
아, 나 잔다. Thank you. 불필.
내가 괜히 잡아줬는데. 이게 안 돼?
뭐야 뭐야, 오른쪽으로 살짝 더. 뒤로 뒤로 뒤로.
알갈.
아, 사운드가 왜 겹치나 했더니 내 주영이 거 틀어놨구나.
어, 잠깐만. 집중 하나도 안 돼.
아, 또 잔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 좋다.
다 여기 있어.
까비.
하나, 둘, 셋.
어? 헐.
여기 렐리라서.
저
렐리, 나노 렐리인데?
나놀렐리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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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필이야, 불기필이야. 잡았어.
어, 못 가도? 나 여기서 어그로 끄는.
어, 좋아 달려있어. 하면 나온다, 나오면 돼. 반?
이쪽에 뭐 있는데?
뭐야, 이 비용신. 아, 이 비용신 같은 친구야.
죽어, 그냥. 오른쪽.
다음 나노기지 갈까요?
아이고.
야, 수면 빠졌다. 지금 가도 될 듯? 상대 수면 없어.
용검 1탑.
걸어가는 중.
대박 대박.
근데 저 나노가 겐지 없는데? 다른 애 주지?
아니야, 금방 채운다.
근데 랠리도 없고, 수면만 피하면 되긴 해.
이제 근데 그 살아있어. 이거 그냥 갈까?
애쉬 잡았어.
그냥 가. 야타 줘도 될 듯.
초월이야, 초월이야.
야타 주세요.
으! 으아!
당연히 놔둘 줄 알았는데.
너 줄까 고민은 했어.
나 지금 너무 안 맞아서 공포 박.
근데 뒤에 난리 나가지고 못 줬어. 딱 줄는 순간에 MP 맞고.
나 이거 좀 빼야 돼, 답이나?
어, 진짜 하나도 안 맞는다. 어, 나이스.
잡았어? 2층 애쉬 나올 건데?
나이스.
둠둠둠둠둠 때려봐.
반인데?
됐다. 좋아, 달아났다. 어이구.
아, 밀리고 채이고. 에, 아나.
불기반, 불기반, 불기필.
수브라 수브라. 피어. 좋았다 종훈아. 사이드 작업.
아,
필, 필, 필. 와, 까비.
아, 지금 너무 안 맞는다.
어?
다 죽겠다 이거. 오.
아, 나도 죽어요.
아, 까비. 힐이 안 들어가네. 야, 왼쪽으로 빼자, 왼쪽으로.
그래야겠다.
야, 이 개새끼들아. 제일 많이 봤다?
아, 위에 한, 위에
뒤에 있겠다.
와, 못 쏴서 죽을 뻔.
어? 캐서디 화물도 있어. 애쉬 반.
아, 미친놈인가?
불기, 불기, 불기. 그리고 우리 뒤.
어어 이 새끼 뭐야?
아나 잡아주세요.
못 맞췄어. 어. 아, 씨발.
알아?
<laughs>
아, 나 또 잔다.
다민이 피곤하니?
어, 야, 좀비 피해인데?
아, 붕아, 나 궁 찼는데.
<laughs>
와, 나 진짜 레전드로 안 쳐맞는데. 큰일 났다.
원래 그런 날 나도 많아.
저쪽 하나 수면 명중률 100일 듯? 또는 북쪽 내가 자고.
예?
오늘 씹을 거. 꺼져, 꺼져, 꺼져.
저 하나가 수면을 잘 맞추는 것 같다. 내가 못하겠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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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일로 와.
어, 씨발.
아, 이 새끼 피일인데.
어?
가면 공 있으면 써야 돼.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필이야. 애쉬도 필, 애쉬도 필.
뭐야,
병신! 빗나갔지? 응, 안 내려가? 승천이야?
아, 피해인데 아깝다.
통화, 통화.
이렇게 나왔는데?
아우, 안 맞아.
나도 안 맞아.
한조?
한번
뭐야?
정면 2층 한조. 블락 다 탔다, 저거?
아, 아파.
통화.
죽는다, 저거. 뒤에 둠? 둠 뒤에 있다, 조심.
카메라 뛰어봐. 어, EMP네. 그래서.
공간이 공실이 되긴 하는데.
카메라 뛰어봐. 오케이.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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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어, 깜.
나도 불리로 가, 불. 아! 불 받았다.
아, 힐 밴.
우와, 이걸 뽕을 줘서 살려? 루비. 후, 츠, 츠, 으, 으, 아.
아니, 야타랑 아나 같이 있으니까 못 잡을
뭐야?
<laughs>
나 뭔가 한도에 눌렸나, 씨발.
아, 왜 이렇게 세?
갑자기 캡처 영역 뜨고 있네.
<laughs>
영아, 이거 뒤에 한번 봐줄 준비해. 선발 엘로 팔 것 같거든? 어, 야, 왼쪽 방.
어, 네.
뒤질 뻔. 얘네 힐 밴 없어. 손보라 아예 돈다?
나 기다려. 네, 화물 안 붙는데?
뭐?
엥?
뭐야?
뭔?
초월도 있네.
뭔?
그럼?
띠용슨.
그냥 안 밀렸나 본데? 그건 아닌 듯.